샬롬, 좋은 아침입니다. 누가복음 13장 12절 말씀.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, 이 여자는 18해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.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? 이날은 안식일이지만 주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. 18년 만에 허리를 쫙 펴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? 주님은 우리가 안고 있는 문제 또 외부적인 속박으로부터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를 원하십니다. 네 병에서 놓였다. 이 주님을 모시고 허리를 쫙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